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에 또 이렇게 만나뵙게 됐습니다. 차트에 미친 푸바오 주식 유튜브 세통수입니다. 그라시아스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아디다스 독일 저지예요. 뭐 바람막이 같은 건데 화면으로 봤을 땐 약간 꽃도령 느낌 나거든요. 하여튼 뭐 오늘 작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hlb 쪽이 지금 불이 났어요. 폭죽이 터졌습니다. 그 기쁨 과거처럼 뭐 데일리로 함께 나누지 못했지만 다들 뭐 마음속으로 뭐 텔레파시 보냈다 생각합니다. 서로. 저 통수는 오른쪽 손에 네 개의 흉터가 있습니다. 에이치엘비가 나노코박스로 크게 올랐다가 박았을 때 매일같이 박았죠. 그때 술 먹고 엘리베이터에서 실수를 좀 했어요. 피가 철철 흐르는데 아무런 응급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딱지가 않고 그게 흉터가 됐습니다. 아직도 이 오른쪽 손은 에이치엘비가 오르고 떨어질 때 반응을 해요. 욱신거립니다. 여튼 뭐 아주 잘된 일이죠. 일단 hlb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뒤에 좀 다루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차트를 좀 볼 건데 오늘 평소랑 똑같습니다. 인버스 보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좀 볼 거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이차전지죠. 얘기를 좀 하고 셀트리온 그리고 hlb 마지막으로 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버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코로나 때 급락을 했다가 한국 시장은 초급등을 했습니다. 그때 전 국민이 계좌를 텄어요. 제 주위 사람들 몇 없는데 그때 주식 다 했어요. 그 정도로 붐이었어요. 그때 뭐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사천 원 우습다 이랬습니다. 근데 그게 지옥 시작이었죠. 이 년 동안 한국 시장 떨어졌어요. 그때 저는 나 홀로 하락을 외쳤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카카오 다 팔아라 했어요. 다 팔고 인버스 넣으라 했습니다. 그거는 말 그대로 과거고 현재가 중요하죠. 지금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진짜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코로나 때 이렇게 박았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시장은 이때보다도 상황이 안 좋습니다. 모든 게 다. 한국 시장이 이때 왜 이래 떨어졌습니까? 코로나가 창궐하고 퍼지면 이런 일도 발생하고 저런 일도 발생하고 안 좋은 일도 발생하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게 다 담겨져 있는 하락 아닙니까 이게. 이거보다 안 좋다고요 지금. 한국 시장 여기 있습니다. 제가 단호하게 얘기하는데 지금 반도체 때문에 어떻게든지 한국 시장이 지금 버티고 있어요. 그 대장급인 애들 둘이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예요. 걔 둘이 뿌개지면은 한국 시장 끝입니다. 말 그대로 제이의 아이엠에프급 하락이 올 수도 있다. 삼성전자 다들 아시겠지만 영업 실적 아산이 났습니다. 그리고 차트도 좋진 않아요. 거기에다가 SK하이닉스도 전고 돌파했는데 불안합니다. 그리고 제가 걱정되는 건요, 코스피 탑백 있죠. 걔들 차트가 말이 아니에요 지금. 아 진짜 이 정도구나 눈물이 날 정도고요. 인버스 차트 둘이 있죠. 인버스랑 인버스 있고 둘 다 차트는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죽을 생각을 안 해요. 이거 잘 생각하세요. 지금 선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대한민국 정부는 주식 상승 쪽이에요.
공매도도 금지시키고 주주들이 원하는 거 다 해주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도 하락이 지금 세고 상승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약이란 약은 끌어다가 다 갖다 발랐는데도 안 된다고요. 진짜 큰일이라니까요. 자빠지는 건 시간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인버스인데 지금 보고 있는 건 차트 살아있습니다. 최근에 좀 빠졌다가 크게 올라왔죠. 얘 차트는 제가 사천삼백팔십오 원부터 보고 있는데 이거 밑으로 가기 전까지는 차트는 여전히 좋죠. 그리고 아셔야 될 게 사천칠백십오 원 그리고 사천칠백사십 원인데 이 자리는 지지가 되는 자리고 저항이 되는 자리예요. 보면은 이 자리 위로 밟고 가면은 진짜 돌이킬 수 없는 끔찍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지가 된다 저항이 된다라고 하는 건 이때 지지됐고 저항 잡히고 저항 잡히고 저항 잡히고 저항 잡히고 이때 뚫었거든요. 근데 이때 떨어졌잖아요. 왜 떨어졌냐? 나라가 나섰습니다. 그게 지금 또 아이엔지인데 인버스는 죽지 않고 있어요. 보면 이번에 만약에 인버스가 사천칠백십오 원 그리고 사천칠백사십 원 뚫고 가면요, 어떻게 막을 건데요? 삼성전자가 막아줍니까? 지살기 바쁜데. 이차전지가 막아줍니까? 엘지에너지솔루션 완전히 차트가 깨졌는데 인버스가 오르고 삼성전자가 떨어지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떨어지고 저한테 돌아오는 거 일도 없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왜 얘기하냐? 이게 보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락이 벌어지고 난 뒤에 수습하려고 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 전에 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알고 있어야 되고. 지금 보고 있는 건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선 많죠? 난잡하죠? 말 그대로 삼성전자 차트도 난잡합니다. 지금 얘는 세력일봉이 떴어요. 여기에 칠만 이천구백 원 그리고 칠만 삼천이백 원. 이 자리 지금 지키고는 있거든요. 여기 만약에 깨지면 위로 갈 때 저항 다섯 개예요. 현재는 저항이 세 개입니다. 이거는 뭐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인버스를 푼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고 간망으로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인버스, 인버스 입고 둘 다 차트 깨졌고요. 삼성전자 칠만 칠천백 원 위에 일봉 자리 잡았어요. 그 모습 나오면 저도 하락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해야죠. 위에 저항 엄연히 세 개인데 거기에다가 칠만 이천구백 원까지 내주면 저항이 다섯 개입니다. 위로 갈 때 저항 다섯 개라고요. 삼성전자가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 그거 계속 갖다 붙여야죠. 이번에 에스 이십사도 에이아이 갖다 붙이고 있더만요. 그거 아니면 살 길은 없습니다. 다음은 에스케이하이닉스예요. 얘는 엄연히 전고가 있습니다. 십삼만 삼천 원 그리고 십삼만 칠천구백칠십오 원이 이거를 그냥 뭐 아무 때나 갖다 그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얘 이렇게 쭉 올라올 때 여기 전고라고 했어요. 쌍봉 때리면서 떨어졌습니다. 이 자리는 전고가 맞아요. 거기에다가 에스케이하이닉스 한 텀을 벌렸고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사실상 전고를 뚫으면 그대로 쭉 가는 게 좋은데 계속 같이 머뭇거리고 저번 주는 목요일 금요일 해가지고 십삼만 칠천구백칠십오 원까지 내줬어요. 거기에다가 반등 치려고 하는데 저항까지 나오는 모습까지 보이고. 제가 한 번 더 얘기할게요. 대한민국 시장이 살려면요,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차트 무조건 좋아야 됩니다. 위가 뻥 뚫려 있고 차트가 너무 좋고 이래야지 살까 말까인데 한국 시장이 대장이라는 얘 둘이마저도 지금 차트가 이렇게 비실거리는데 어떻게 한국 시장 상승에 손을 들어주겠습니까?
얘 둘이 끝나면, 얘 둘이 잡히면 끝이라니까요. 한국 시장은. 얘 둘이 차트가 지금 편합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인버스 차트는 점점 견고해지고, 저도 하락 얘기하기 싫습니다. 인버스 얘기하기 싫고. 근데 계속 하게 만드네. 계속 걱정되게 만드네. 인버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셀트리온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얘기는 좀 깔게요. 팩트니까요. 셀트리온 지금 바닥 잡혀있는 거 눈으로 보이는 데가 어딥니까? 여기 아닙니까? 여기 아닙니까? 이 자리 그은 게 접니다. 그러면서 바닥이라고까지도 얘기했어요. 그리고 헬스케어도 그랬고, 제약도 제가 그은 자리에서 브레이크 잡혔어요. 셋 다 제가 바닥 잡았습니다. 이 정도 얘기해야지, 아, 셀트리온 저 녀석 얘기하는 게 헛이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거 아닙니까? 근데 사실은 그 뭐 셀트리온의 최대 공포가 언제였습니까? 이때 아니었습니까? 맨날 빠질 때. 이때 얘기했다니까요. 이거 일 차 셀트리온은요, 제가 명확하고 확실하게 얘기하는데 정말 좋은 주식이에요. 왜 좋은 주식이냐? 지켜줄 자리를 지켜줬기 때문이에요. 진짜 아셔야 될 게 이렇지 못한 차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못 지켜주는 애들. 근데 얘는 보이잖아요. 뭐가 보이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누가 봐도 보이네요, 이제. 그럼 얘는 최근에는 좋았는데 왜 이렇게 비실거릴까? hlb 봐라. 저렇게 터지는데 얘는 왜 이럴까? 그게 아직도 셀트리온은 물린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요. 얘는 구간 구간 장이 정말 세요. 얘가 전고를 가려면요, 이 자리를 무조건 넘어야 돼요. 이 자리가 이십만 삼천오백 원 그리고 이십사만 천오백칠십오 원인데 제 눈으로 보이는 것만 대충 세력일봉이 네 개나 보입니다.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많이 물려 있어요. 이 구간에서. 거기다가 플러스 방점을 찍었는데 얘는 요게 세력일봉이에요. 그럼 총 다섯 개입니다. 세력일봉은 안 깨지고 지켜지면은 최고의 편이 되는 건데 이게 깨지는 순간 최대 적이 되고 저항이 돼요. 보세요. 얘 세력일봉인데 머리에서 저항 맞았죠. 딱 그 자리에서. 거기에다 흐르는데 얘는 어떻게든지 여기는 지켜줬어야 됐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깨지고 저항으로 잡힌단 말이에요. 잘 보세요. 지금까지 제가 셀트리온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한 얘기 듣고 셀트리온 주주라면은 기분 좋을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위에 저항이 있다는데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얘 최대 장점이 또 뭐냐? 밑에 자리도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위도 지금 세력일봉 다섯 개가 빡빡하긴 하지만 밑에도 만만치가 않아요. 일단 이 자리죠. 십이만 이천 원, 십사만 오천 원. 여기는요 말같지도 않게 셉니다. 이 자리 오면은 무조건 해봐야 되는 거고요. 안 깨져요. 제가 볼 때. 깨질 수가 없어요. 물론 뭐 전쟁 나거나 서울에 뭐 포 몇 개 떨어지면은 깨질 수도 있는데 그 전까지는 보기도 힘들 거고 깨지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제가 다시 끈 자리죠. 십육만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십칠만 사천 원인데 지금 이 자리도 지켜주는 모습이거든요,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얘는요, 정리를 하자면 어떤 느낌이냐면 일 번, 이 번 굉장히 셉니다. 이 번 먹히더라도 일 번에서 방어 쳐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 번, 이 번은 셀트리온 편인데 이 두 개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삼 번을 뚫어야 돼요. 잘 들으세요. 셀트리온은요 이십삼만 천오백 원이죠. 여기 위로 만약에 종가가 찍힌다 그러면은 전고 봅니다. 얘는 어쩔 수 없이 구간별로 봐야 돼요. 일, 이, 삼, 사로 봐야 돼요. 일, 이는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강력하고 그걸 이용해서 삼 번에 뚫는 게 문제예요. 삼 번 뚫으면 종고입니다. 얘 차트가 이래요 지금. 그래야 제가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얘는 구간별로 봐야 된다고. 계좌에 빨간불 들어오신 분이라면 샀다가 팔았다가 익절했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손절 잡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런 차트입니다 얘는. 근데 결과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정은 힘들더라도. 자, 그럼 지금부터 에코프로 비엠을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얘기하는 건요, 저도 안 믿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듣는 분들은 더 안 믿기실 건데 일 차 땅 사건이 있어요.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도 들었겠지만 땅땅 거렸을 때가 있어요. 얘 떨어질 때. 그때 이차전지 애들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다 떨어졌거든요. 그때 제가 칼이 땅에 박힌다 막 그렇게 했거든요. 그게 일 차인데 일 차 때 있잖아요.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에이치엠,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엘엔에프, 알루코, 엘에스 전부 다 제가 끈 선에서 브레이크 잡히고 다 반등 쳤어요. 진짜입니다. 아, 하나 빼먹었네요. 코스모화학. 여기서 제가 언급한 애들은, 그러니까 직접 선을 긋고 땅이라고 얘기하고 언급한 애들은 에코프로 비엠이랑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알루코, 그리고 코스모화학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뒤에 보니까 선은 그었는데 얘기를 안 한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송에 대고 끄었어요. 분명히 그 자리에 끄었는데 땅이라고 얘기 안 한 애들도 거기서 다 섰어요. 이런 애들. 엘에스 떨어지는데 여기 섰잖아요. 오르다가 숙이는데 여기잖아요. 다시. 재수없죠? 다 안 할게요. 근데 얻어가세요. 지금부터 제가 좀 심오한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제가 아까 앞에 일 차 땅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왜 일 차를 붙였을까요? 잘하면 이 차도 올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제가 일 차 땅 사건 때 어떻게 얘들을 이 차 전지 그렇게 많이 급락하는 애들을 바닥을 얘기했냐면, 이 차 전지 애들은 차트 특징이 있는데 세력일봉을 이렇게 박으면서 올랐어요. 근데 마지막 세력일봉에서 띄워놓고 숙이는 거예요. 여기를 제가 얘기한 거거든요. 이거를 얘기했다고 여기서. 여기서 다 이렇게 치더라고. 그게 이번에 다시 떨어져가 다시 왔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습니다 지금. 그리고 천천히 보세요. 포스코 퓨처엠도 여기 얘기했거든요. 그 다음에 올렸잖아요. 숙이면서 어딥니까 지금이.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엘에스예요. 얘도 숙이다가 여기서 올랐죠. 어딥니까 지금. 다음 포스코홀딩스예요. 얘도 이렇게 떨어졌죠. 여기서 올랐다가 숙이다가 지금 어딥니까? 엘엔에프거든요. 얘도 지금 숙이다가 여기서 올랐죠. 지금 숙여가지고 여기잖아요 지금. 다시 에코프로 비엠으로 와가지고 잘 생각하시라고요. 제가 땅이라고 얘기했던 자리에 또다시 동시다발적으로 얘들이 다 같이 왔어요. 앞전에는 여기서 다 올랐습니다. 근데 이번에 다시 떨어져서 왔어요. 앞에 일자 땅 사건 때는요, 떨어지는 게 더 무서웠습니다. 지금 또 더럽잖아요. 막 이상한 얘기 나오잖아요. 이차전지.
망했다면서. 지금 또 공포인데 앞에는 더 공포였어요. 그때도 저는 땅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가격 다시 온 거예요. 일단 저는 공개방송에 이렇게 던져놓을 건데 얘기를 분명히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생각보다 복잡해요 이거. 저는 미국 시장 이차전지 보거든요. 근데 한국 시장 애들만, 그러니까 미국이 없다 생각하고 한국 애들만 봤을 때 또다시 땅으로 왔고 자리예요. 그리고 이것도 얘기하고 싶은데 제가 아까 세력일봉 이렇게 박으면서 올라왔는데 마지막 세력일봉에서 이렇게 뛰었다가 숙이면서 여기서 일 차 땅 사건 때 올랐다 했죠. 이번에 만약에 다시 왔는데 여기 만약에 무너지잖아요. 그러면은 대한민국 이차전지 진짜 끝이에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반등 치려면 여기서 다 쳐야 돼요. 저번 주 금요일은 이차전지 애들이 다 거기서 움직여줬거든요. 저번 주 금요일까지는 괜찮은데 이번 주 중요하겠네요. 만약에 이 자리 먹히잖아요. 이차전지 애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깨질 때 또 같이 깨질 거거든요. 이 자리 깨지면 배터리 아저씨고 뭐가 없어요. 끝이에요. 대한민국 배터리는. 물론 시간 지나면 올라갈 수 있겠죠. 근데 힘들 겁니다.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딱 전부 다 반응 치는 자리거든요. 이번에 반응 실패하면은 끝이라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hlb 얘기 간단히만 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이거는 뭐 다들 느끼시겠지만 hlb 관련 영상들이 지금 조회수가 붙기 시작했어요. 아마 제 영상도 붙겠죠. 이게 조금 뭐 섭섭할 수도 있겠지만 공개 방송에서는 제가 패를 좀 쪼아야 됩니다. 그럼 얘기를 좀 해보자면 에이치엘비가 재료가 크고 세력이 큰 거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물론 지금 이런 얘기를 제가 하면요 백 번 천 번 공감하시겠지만 이때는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안 들리죠. 이렇다니까요 주식이. 제가 이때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 로또 사지 마라. 이미 로또를 쥐고 있다. 대박이 날 것이다. 뭘 생각하든지 마지막이 될 것이다. 얘는 중요일봉 두 개가 있어요. 이때 지킵니다. 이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차전지로 떠났습니까? 이때 코스닥 갈렸어요. 근데도 에이치엘비는 버텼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제가 요 찐카 뻥카 라인 있죠. 여기서 막히잖아요. 보면은 여기 돌파하면은 바로 전고라 생각해라. 바로 전고 갔어요. 그리고 N자로 이렇게 꺾이는데 살 줘라. 더 큰 거 먹을 거다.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막 얘기하면요 꼭 마지막에 복귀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들리시겠지만 에이치엘비는 갈 길이 한참 남았습니다. 오늘은 뭐 분석할 게 뭐 있습니까? 제 자유 발언 간단히 좀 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진짜 마음고생 심했을 건데 이번에 이 상승으로 해가 조금이라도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간절히 바라니까 되잖아요. 맞죠? 에이치엘비가 세력이 크고 재료도 큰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거의 완벽에 가깝게 이렇게 올리는 건 조상이 도왔고 하늘이 도왔고 우주가 도왔다. 단 하나의 확률, 그거를 만들었습니다. 얘가 지금 갈 때 뭐 저항이 있고 뭐 차트가 어떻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이거는 하늘이 돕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할 말이 많은데 그 많은 말들은 최종에서 다 쏟아내겠습니다. 오늘은 딱 이 정도예요. 지금은 끝이 아니거든요. 갈 길이 멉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살아서 봅시다. 그라시아스.